자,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오십오 페이지 이제 확인 설명 의무. 자, 여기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설명 의무는 뭐냐? 보통 이제 거래 당사자 입장에서 한쪽이 정보가 불리합니다. 누구겠어요? 물건을 취득하는 사람. 자, 그래서 자, 갑과 을이, 자, 갑과 을이, 자, 부동산 거래를 합니다. 어떤 물건에 대하여. 자, 물건을 처분하는 쪽은 이 물건이 자기 물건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살면서 모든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을 취득하겠다는 사람은요, 어때요? 평소에 이런 부동산 거래를 자주 해서 부동산 보는 안목이 있다더라. 또는 부동산 한눈에 봐가지고 하자나 결함이 있는지 파악한다든가 이런 게 어렵죠. 또 부동산 거래와 관련한 법률 지식이 또 공부를 하지 않았으면 알기가 어렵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물건에 대한 정보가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자, 이러한 거래를 알선하는 개업공인중개사 당신이 이 물건에 대한 내용을 잘 파악하여 물건을 취득하겠다는 사람한테 이것을 충분히 설명을 해 주어라. 그래서 하자나 결함이 없는 물건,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이렇게 사는 데 있어서 지장이 없게끔 자, 이렇게 해 주어라. 그렇게 해서 이제 도입된 게 바로 확인 설명 의무입니다. 어떻게 보면 개업공인중개사 하는 역할 중에 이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죠. 실질적으로 이걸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용은 많지 않아요. 자, 그래서 목차 정리한 듯이 목차 정리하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확인 설명 주체는 누구고 상대방은 누구고 시기 언제 하며 방법은 어떻게 하며 그러면 어떤 내용을 설명하며 이런 항목을 하나하나 보십시오. 자, 그러면 페이지 넘겼어요. 자, 오십육 페이지 보시면 이 법조문 안에 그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자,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를 의뢰받은 경우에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당해 중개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그 다음에 방법부터 봅니다. 당해 중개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되, 자, 설명하되 말로만 할 게 아니라 토지대장 등본 또는 부동산 종합증명서, 등기상 증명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등 설명의 근거 자료를 제시하여야 한다. 이랬죠. 자, 그러니까 확인 설명에 있어서요. 자, 이런 확인 설명을 그럼 누가 하느냐? 자, 바로 확인 설명은 누가 합니까? 개업공인중개사. 자, 개업공인중개사가 자, 확인 설명 의무를 부담하는 사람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소속공인중개사 배웠잖아요. 용어의 정의에서. 소속공인중개사 중개업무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소속공인중개사도 그럼 이런 거 할 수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심할 것은 소속공인중개사가 이렇게 의뢰를 받았다고 하여 자기가 확인 설명을 해야 될 의무가 있느냐? 자, 여기서 의무는 아니에요.
소속 공인중개사도 이러한 임무를, 업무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의무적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개업공인중개사는 이게 바로 뭐다? 의무다. 어, 의무다. 이렇게 규정돼 있어요. 자, 그 다음 누구한테 해야 됩니까? 상대방은 자, 거래 당사자 중에 이미 이 매도인 처분하는 사람은 잘 알고 있잖아요. 이쪽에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하는 거다? 바로 이 사람. 자, 그래서 확인 설명 의무의 상대방은 누구라고요? 바로 물건을 취득하는 의뢰인 일방이라는 겁니다. 자, 거래 당사자 쌍방 모두에게 하는 게 아니라 취득 의뢰인 일방에게 부담하는 의무입니다. 그 다음 언제 해야 됩니까? 자, 거기 보니까 중개 의뢰 받은 경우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자, 중개가 완성된다는 얘기는 중개가 완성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두 사람 사이 계약이 체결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계약이 체결되기 뭐예요? 계약이 체결되기 전에 계약이 체결되기 전에 이 물건에 대한 내용을 파악하여 충분히 브리핑을 해줘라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중개 맨 처음에 의뢰 받을 때부터 시작해서 중개가 완성되기 전까지 부담합니다. 자, 이거 시험에 중개 완성될 때 한다 이렇게 장, 장난 잘 쳐요. 조심하세요. 중개가 완성되기 전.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계약이 체결되기 전이다. 그 다음 어떤 방법으로 합니까? 거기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고 그리고 대장이며 등기부며 각종 공부를 뭐해라? 제시해라. 자, 그러니까 방법은 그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확인 설명을 할 때, 확인 설명을 할 때 구체적인 방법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구체적인 방법은요. 자, 성실 정확하게, 자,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자, 설명을 하고, 하고니까 하거나가 아닙니다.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근거 자료를 제시하시오. 자, 여기서 제시라고 그랬어요. 보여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로만 설명하지 마라 이게요. 훨씬 더 신빙성 있게 근거 자료를 제시하면서. 자, 토지 거래를 합니다. 그럼 이 토지가 어디에 있고 면적은 어떻게 되고 소유자는 누구고 이런 것을 말로만 할 게 아니라 등기상 증명서, 토지대장 또는 지적도 이런 걸 가지고 와서 보여주면서 해라. 그래 훨씬 더 신빙성 있고 신뢰가 가잖아요. 자, 그래서 바로 이러한 근거 자료를 제시하면서 설명하시오. 자, 이거 둘 다다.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근거 자료가 뭡니까? 바로 이런 공적 장부들, 대장이나 도면이나 등기상 증명서 이런 걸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 주시오. 자, 그 다음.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해야 될 내용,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자, 거기 보시면 박스에 어, 동그라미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설명사항 이거요. 어, 나중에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 설명사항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거 물어보는데, 그럼 이것도 막 너무 다 언제 외워요? 이렇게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자, 이런 것들은 앞글자 하나씩 따가지고 암기 비법을 통하여 아주 쉽게 암기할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자, 지금은 어떤 내용이 있는가 봐보세요. 자, 그래서 확인 설명사항입니다. 그럼 확인 설명사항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나요? 이제 하나하나 보죠. 자, 첫 번째. 어, 이것도요, 이제 암기해야 된다고 하니까 막 무턱대고 외운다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만일 여러분이 거래하는 당사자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특히 내가 어떤 물건, 부동산을 산다고 해봐요. 그럼 부동산이 한두 푼이 아니라 고가인데, 우리가 또 이런 부동산을 자주 거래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 한번 내 필요에서 정말이지 돈을 아끼고 아끼고 모아서 이렇게 내 집 장만한다든가 아니면 뭐 내 집을 짓기 위해서 공장이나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을 산다든가 하니까 그 거래 자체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그걸 대충 거래할 수는 없잖아요. 또 내가 필요한 조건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면밀하게 다 분석해서 파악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거래를 한다고 할 때 나는 적어도 이 정도 내용은 좀 꼼꼼하게 검토해서 사겠다. 이 정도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 내가 어떤 항목을 검토를 꼼꼼하게 빠뜨리지 않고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접근해 보세요. 아, 그러면 아, 이런 내용은 당연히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니까 철저히 조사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보죠. 자, 첫 번째. 중개대상물의 종류. 그러니까 물건이 이제 토지냐 건물이냐, 또 건물이라 하더라도 주택이냐 사무실이냐 오피스냐 뭐 상가냐 많겠죠. 그런 걸 파악을 해서 해야 되고, 그 다음 소재지, 지번, 지목, 면적, 용도, 구조 및 건축 연도 등 중개대상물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 하면 보통 토지와 건물 크게 둘로 나누는데, 만일 토지가 됐건 건물이 됐건 그 부동산에 대한 소재지, 지번, 지목, 면적, 용도 이런 것들은요 가장 기본이 되는 항목들인데 이거 빠뜨리면 안 돼. 꼭 설명해 줘라. 그 다음 두 번째, 소유, 전세, 저당, 지상, 임차권 등 중개대상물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 말이 필요 없죠. 권리관계 잘 파악해야죠. 특히 소유권 내가 취할 수 있냐, 취득할 수 있냐 없냐, 그리고 거기에 딸린 어떤 부수적인 권리들, 용익물권, 담보물권이 설정되어 있다면 인수해야 되느냐 아니면 소멸을 시켜가지고 넘길 받을 거냐, 이런 거 잘 파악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래 예정금액, 자, 이 사람이 얼마에 팔려고 내놓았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중개보수 실비 금액과 그 산출내역. 만일 당신이 나를 통하여 계약을 체결한다면 나한테 중개보수는 이 정도 줘야 됩니다. 이것도 얘기해 주라는 얘기죠. 미리 나중에 이걸로 인하여 분쟁거리 하지 말아요. 분쟁이 돼서 다투거나 하지 마시고.
그 다음 네 번째, 토지 이용계획, 공법상 거래 규제 및 이용 제한에 관한 사항. 자, 만약 토지를 내가 취득한다고 합시다. 내가 전원주택을 하나 짓고 싶어서 토지 일정한 면적을 좀 알아봐 달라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그 토지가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인지 아닌지, 즉 개발 제한구역에 묶여 있다거나 상수원 보호구역 또는 군사시설 보호구역에 묶여 있다면 마음대로 건물을 짓거나 축사를 짓거나 이렇게 용도를 마음껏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규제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해서 얘기해 줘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자, 수도, 전기, 가스, 소방, 열공급, 승강기, 배수 등 시설물 상태. 자, 특히 건물을 이제 거래를 한다면 건물과 관련한 이런 각종 시설이나 설비가 어때요? 제대로 갖춰져 있어야죠. 또 하자는 있는지 없는지, 보수가 필요한지 안 한지 이런 거 파악해서 설명해 줘라. 그 다음에 벽면 도배 상태도. 자, 이게 주거용 건물 같은 경우는 벽면 도배 상태도 좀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도배를 새로 해야 될지 또는 누수 현장에 있어서 그 공사를 해야 되는지, 곰팡이가 특별히 잘 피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우리가 집을 살 때는 꼼꼼하게 따져봐야 될 거니까 설명해 줘라 이 얘기고. 그 다음 일조, 소음, 진동 등 환경 조건. 자, 환경 조건 중에서도 이 항목들은 어려요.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주거용 건물을 취득한다고 했을 때 햇볕은 제대로 잘 들어오는지, 그 다음 창문 열었을 때 밖에 시끄러운 소리가 얼마만큼 차단이 되는지, 또 진동, 요즘 층간소음 때문에 막 살인까지 벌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층간소음 같은 경우 어떤지, 이거 견딜만 하는지 아니면 도저히 수인 한도를 넘어서 못 견디겠는지 이런 것들 다 파악해서 설명해 줘라 이런 얘기고. 그 다음 도로 및 대중교통수단과의 연계성, 시장, 학교와의 근접성 등 입지조건. 자, 입지조건 같은 경우도 어때요? 우리가 주거용 건물 취득할 때 필요하죠. 그래서 출퇴근하는 데 있어서 편리하느냐, 또 애들 학교가 가까워서 걸어서 다니느냐, 뭐 아니면 통학을 해야 되느냐, 또 주변에 백화점, 이마트 이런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가지고 주부들 장보기 얼마만큼 편하느냐. 그래서 이 입지조건 무시 못하잖아요. 자, 그 다음 중개대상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해야 될 조세의 종류 및 세율. 자, 우리가 세법 시간에 조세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런데 세법 시간에 취득과 관련된 조세, 보유와 관련된 조세, 양도와 관련된 조세 이렇게 배울 텐데, 실은 여기서 필요한 게 뭐예요? 취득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만. 왜냐? 우리가 설명을 누구한테 한다고요? 자, 이렇게 물건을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 일방에게 부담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취득하는 의뢰인한테 설명하니까 당연히 이때 조세도 어떤 것만 취득함에 따라 부담해야 될 조세, 이거에 대해서 어, 설명해 주라. 지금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양도와 관련된 조세도 아니고 보유와 관련된 조세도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것들 이제 놓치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총 아홉 가지 항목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홉 가지 항목에 대해서. 그럼 이제 나중에 앞글자 따서 뭐 천천히 외우시면 되고요. 봐도 이런 항목들은 어때요? 내가 물건을 구입하는 입장이라면 다 꼼꼼하게 체크해야 될 항목이잖아요. 예.
물론 이 외에 보다 더 세부적인 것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또 물어봐서 좀 해달라 할 수는 있어요. 단지 법에서 규정된, 직접적으로 규정된 확인 설명사항은 자, 이렇게 이제 해당합니다. 아홉 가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개대상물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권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방금 우리가 확인 설명사항 같은 거 아홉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설명을 하려면 그 전에 개업공인중개사가 이 물건에 대해서 이러한 항목들을 다 조사를 해서 파악을 해야 설명을 해주겠죠. 그러니까 설명하기 전에 그 전에 조사해서 파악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자, 이런 항목을 파악할 때요. 자, 소재지, 지목, 면적 이런 것들은 어떻게 파악하나요? 예, 대장. 대장 떼보면 다 기록이 돼 있어요. 또 소유, 전세, 뭐 지서당권 이런 권리관계는 어디요? 등기부, 자, 등기사항증명서 그거 떼보면 다 나와 있죠. 그런데 어떤 것들은요, 직접 현장에 가야 확인할 수 있는 항목들이 있죠. 자, 그래서 입지조건, 환경조건, 벽면 도배 상태, 뭐 수도, 전기, 각종 시설 상태는 수리가 필요하냐, 양호하냐 이런 것들은 현장에 가서 직접 눈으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자, 특히 주거용 건물 같은 게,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이때 자료 요구사항이 뭐냐 해가지고 주거용 건축물을 한번 예를 듭니다. 벽면 도배 상태, 수도, 전기, 가스 각종 시설 상태, 그리고 일조소음, 진동, 환경 조건 같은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항목에 대해서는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할 수 있다 그러는데, 자, 이 항목이 어떤 건가 보세요. 벽면 도배가 깨끗하냐, 곰팡이 폈냐, 누수가 있어서 물이 흐른 흔적이 있느냐, 이런 걸 확인하려면 밖에서는 확인할 수 없고 안에 들어가야 돼요. 방 안에. 그러죠? 이 말은 의뢰인의 협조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자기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음대로 문 따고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을 처분하겠다는 의뢰인이 자, 들어와서 확인하세요. 이렇게 협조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수도, 전기, 가스 각종 시설 상태도 마찬가지. 수도꼭지 물 틀어봐야 되고 가스레인지 틀어봐야 되고 보일러 작동시켜봐야 돼요. 그래서 제대로 작동되는지 안에 들어가서 직접 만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일조 소음 진동과 같은 경우도, 자, 햇볕이 얼마 정도 드느냐, 대충 거실에서 각도가 남쪽이냐 동양 동쪽이냐 해가지고 몇 도 각도로 오전 몇 시부터 오후 몇 시까지 햇볕이 들어오고 그런지, 또 창문을 열어봐가지고 차 지나가는 소리가 어느 정도 시끄러운지, 또 위층에 쿵쿵거리는 애가 있다면 그때 애가 쿵쿵거릴 때까지 기다려봤다 들어봐야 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방에 들어가서 그런 현상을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방 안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주거용 건물 밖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항목들이 아니단 얘기죠. 자, 이 얘기는 다 의뢰인의 협조가 필요한 것들이다 이거죠. 그런데 의뢰인이 집에 없어요. 뭐 직장을 다닙니다. 맞벌이를 합니다. 퇴근을 밤늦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낮에 가서 이런 걸 확인해야 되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런다고 해서 문 따고 들어갈 수도 없고요. 또 열쇠 맡겨놓고 네가 알아서 확인해라. 요즘 그렇게 하기 좀 불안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런다고 해서 밤늦게 퇴근했는데 그때 찾아가서 그럼 자료 달라 하기도 어렵잖아요. 자, 그거 확인 좀 합시다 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항목들에 대해서 의뢰인이 협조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뭐 들어와서 보세요 그러면 상관없는데 직장을 다니거나 이래가지고 확인할 수 없다면 그럼 당신이 체크 좀 해서 주시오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물건을 처분하겠다는 의뢰인에게 이러이러한 항목은 그러면 당신이 상태가 어떠한지 좀 체크해서 주십시오. 이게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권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권은 당연히 누구한테 합니까? 자, 물건을 처분한 이 사람한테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는 당연히 처분하는 사람한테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것도요, 요구를 꼭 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 의뢰인 협조가 있어서 들어와서 확인하세요. 그러면 자료 요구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확인할 수 없는 상태일 때 하라 이런 측면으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 그럼 이렇게 자료를 요구했어요. 자, 그럼 이제 그 박스 밑에 보시면 의뢰인 입장에서 불응을 할 수 있냐? 어, 그래요. 아, 나 귀찮다 못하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우리 법에서 이걸 설명하라고 했는데 파악을 해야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협조를 안 해주니까 파악을 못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나는 할 만큼 했다. 이걸 보여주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맨 밑에 자, 자료 요구했는데 불응을 합니다. 그러면 불응했다는 사실을 다시 이쪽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물건을 취득하는 사람한테 설명하고 나중에 확인 설명서에 기재도 해라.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 그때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이 항목은 파악할 수 없었다. 어? 왜냐하면 의뢰인 협조가 없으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당신은 이것은 알고 있어야 된다. 필요하면 당신이 직접 확인해 보던가 좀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딴소리 할까 봐 확인 설명서에 기록도 딱 해놔라 이런 얘기죠. 자, 한마디로 내 할 만큼 했다. 이것을 남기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갑니다. 자, 확인 설명서 이제 작성과 관련된 거. 자, 이제 이렇게 확인 설명을 했더니 자, 이 사람이 어, 그 정도 조건이고 상태라면 괜찮다. 나 계약할래요. 어, 그래서 이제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럼 이렇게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서를 쓸 거 아니에요? 계약서를 쓰면서 확인 설명서라는 것도 작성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확인 설명 의무와 확인 설명서 어, 작성과 관련된 의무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이 작성과 관련되는 것도요. 자, 하나하나 논점 따져갑니다. 자, 첫 번째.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확인설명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고 그 사본을 삼 년간 보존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이거 작성 시기, 시기 언제 작성한다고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 자, 거기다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거래계약서 작성할 때고, 그 다음 어떻게 서면으로 작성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뭔가 서식이 있다는 얘기인데, 어, 이거요. 법정 서식이 있습니다. 자, 그 법정 서식에다 작성하는데 이거 저기 실무 파트에서 좀 다뤄요. 자, 거기서 자세히 하게. 그래서 거기 박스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보충해서 박스에 보시면 서식은 총 네 개, 네 가지. 그래서 물건이 뭐냐에 따라 서식이 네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해당 물건이 뭐냐에 따라 그 해당 서식에 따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교부를 해야 돼요. 누구에게? 어, 이것은요. 쌍방 모두에게 한 부씩 합니다. 자, 이 서식은 양쪽 모두에게 교부하는 거예요. 그 다음 개업공인중개사는 이걸 어, 뭐 해라? 한 부를 어, 보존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몇 년간 보존해요? 네, 삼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확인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도 해라. 그러니까 확인설명서를 작성했으면 거기에 서명 및 날인. 자, 여기서요. 서명 및 날인. 이 말은 둘 다 다 해라 이 말이에요. 또는이 아니라 서명 및 날인. 둘 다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만일 당해 업무를 소속 공인중개사가 했다. 뭐 개업공인 도와서 그러면 서명 날인은요. 자, 개업공인중개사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서명 날인은 당해 업무를 수행한 소속 공인중개사가 있다면 그도 서명 날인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확인설명서 작성과 관련된 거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거래계약서 작성과 관련된 의무를 살펴보죠. 자, 이 거래계약서 작성도 간단합니다. 자, 두 거래 당사자 사이에 어떤 물건에 대해 거래를 했을 때, 물론 당사자들이 만일 직거래했다면 알아서 쓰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개업공인중개사를 통하여 거래를 했다면 거래계약서를 개업공인중개사 당신이 작성하여 교부해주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거래계약서 작성은 누가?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담하는 의무입니다. 그럼 거기 보시면, 자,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에 관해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그랬죠. 그러면 방금 했던 확인설명서 작성과요 거의 비슷합니다. 자, 시기 언제 작성해요? 거기 뭐라고 그랬어요? 중개가 완성된 때. 그러니까 시기는 똑같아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 체결할 때 계약서 작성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서식. 어, 거래계약서 서식은요. 여기 동그라미 일 번을 보시면 표준 서식은 없다 그랬죠. 이 말은 뭐냐? 법정 서식이 없다는 얘기예요. 거래계약서는. 자, 이거 이제 거래계약서입니다.
거래계약서는 법정 서식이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민법에서도 배울 텐데 이러한 계약은 요식행위가 아니에요. 특별히 뭔가 서식을 작성해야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구두로 말로도 계약 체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은 법정 서식이 없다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확인 설명서는 법정 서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 교부. 그럼 이건 누구한테 교부하나요? 어, 이것도요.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합니다. 거기 거래 당사자 양쪽, 매도인 매수인 양쪽에 다 해라. 그 다음 보존. 몇 년간 보존합니까? 자, 거기 이제 자, 어, 여기서는 몇 년 보존해라 이런 말이 안 나와 있네요. 자, 우리 교재. 그런데 이것은요, 어, 오 년간 보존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오 년간 보존. 어, 확인 설명서는 이건 삼 년 그랬죠. 자, 이것도 오 년 이렇게 써놓으세요. 오 년간 보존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서명날은 이제 똑같습니다. 이거 똑같. 이것도 거래 당사 쌍방에 교부하고 시기도 똑같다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쭉쭉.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있는데 오십칠 페이지 맨 밑에 보시면 이제 필요적 기재사항이란 말이 있죠. 자, 여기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거래 계약서를 작성할 때요. 자, 계약서를 작성할 때, 자, 법정 서식은 없잖아요. 법정 서식은 없으니까 아무 서식 임의대로 만들어서 작성을 하는데 이때 작성할 때 꼭 기재해야 될 항목이 있다는 얘기죠. 이것을 법에서 직접 규정해 놨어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은 빠뜨리지 말고 꼭 쓰시오 라고 하는 건데, 자, 페이지 넘겨보시면 자, 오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교재 오십팔 페이지. 거기 보면 총 몇 가지가 있나요? 아홉 가지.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우리가 외우셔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앞글자 따서 쉽게 외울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외우기 전에요. 자, 만일 여러분이 매매계약서를 작성한다고 해봐요. 그럼 그 매매계약서에 어떤 내용을 우리가 기록할까 한번 생각하면서 접근하시면 이거 뭐 외우는데 부담 없죠. 자, 첫 번째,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 계약을 체결한 당사자가 누군지 성명, 주소, 전화번호, 그 다음에 뭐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쓰잖아요. 인적사항. 그 다음에 물건의 표시. 자, 이 물건이 뭐냐? 자, 무슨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이거 써야죠. 그 다음에 계약일, 계약 날짜 쓰잖아요, 우리가. 그 다음 거래 금액, 계약 금액 및 그 지급일자 등 지급에 관한. 그러니까 총 거래 금액은 얼마고, 그 다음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렇게 분할하여 지불한다면 계약금 지불 날짜, 중도금 지불 날짜, 잔금 지불 날짜 이거 다 쓰잖아요. 네. 그 다음 물건의 인도일시. 자, 물건 언제 넘길 거냐? 주로 우리가 관행상 어떻게 해요? 잔금 치를 때 등기 전해주죠. 자, 그러니까 물건 인도일시는 보통 잔금 지불과 한다 이런 식으로 많이 문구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권리 이전 내용. 자, 어떤 권리가 넘어갑니까? 뭐 매매계약서라면 당연히 뭐가 넘어가요? 소유권 넘어가죠. 네, 이런 식으로 계약서 이름, 전세계약서, 월세계약서 그러면 임차권 이런 게 생기죠. 어, 계약서를 보면 알고요.
그 다음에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이 있는 경우에는 그 조건 또는 기한. 그러니까 특별히 당사자에서의 어떤 조건이나 기한을 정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제 쓰고, 그런 거 없다면 안 써도 돼요. 자, 이것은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자, 방금 확인설명서 작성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각각 한 부씩 교부합니다. 그럼 이걸 언제 교부했는지 여기다도 쓰라 그랬어요. 어, 그래서 확인설명서는 중요한 소식입니다. 꼭 교부해야 되고요. 언제 교부했는지 거래계약서에도 쓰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 밖에 약정내용. 그러니까 이제 거래 당사자 사이에 뭔가 특약사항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특약사항 같은 거 있으면 또 여기다 쓰라 이 얘기죠. 특히 대부분 이제 매도인, 매수인, 개업공인중개사가 서로 모여가지고 구, 구두로 합의를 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쌍방이 다 모여서 이 삼자 대면하여 합의를 했다. 이렇게만 하고요. 그 내용을 계약서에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자기한테 불리한 사정이 있으면 나 그런 거 합의한 적 없다. 또 나는 그런 의미로 합의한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특약사항 같은 경우는 계약서에 반드시 빠뜨리지 않고 꼭 체크하도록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 필수 기재사항 이것은 꼭 써야 돼. 그러니까 법정 서식이 없으니까 아무 서식에 만들다 쓰더라도 필수 기재사항은 꼭 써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이중계약서 작성하지 마라. 뭐 당연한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성할 때는, 작성할 때는 이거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그 다음에 이중계약서. 자, 이중계약서 이런 거 작성하지 말아요. 당연하죠. 보통 우리가 세금을 좀 적게 내볼까 하고 매매대금 같은 걸 줄여서 소위 다운계약서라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잘 써요. 또 어떤 사람은 업계약서를 써서 그걸로 대출을 좀 많이 받기 위한. 이게 다 불법에 악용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이중계약서 이런 거 쓰지 마라. 그 다음 이제 계약서에 서명, 날인, 교부, 보관 의무 쭉 그랬는데요. 자, 여기 나오네요. 예, 보관. 자, 그래서 방금 얘기 다 했어요. 앞에서. 자, 거래계약서를 작성했으면 서명, 날인하는 거 똑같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자, 여기 서명, 날인 똑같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세요. 교부 및 보관 그랬는데 이때 거래 당사자 쌍방이 한 번씩 교부하고요. 그 다음에 몇 년간 보관한다고요? 어, 예. 거기 끝에 가려져서 안 보였네요. 오 년간 보관하라. 그래서 거래계약서는 몇 년 보관? 오 년간 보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삼 년인데 이건 오 년입니다. 자, 이런 거 주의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또 참고로 개업공인중개사가 교부해야 될 서류 이런 거 있는데 이제 나중에 이런 것을 또 다 여러분이 정리를 하셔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확인 설명과 확인 설명 작성 의무, 그 다음에 거래계약서인데 내용은 많진 않아요. 많진 않은데 우리가 중개 업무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하는 가장 뭐예요? 주된 업무가 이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이 저 뒤에 실무 파트에서 다시 한번 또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실무에서 이런 걸 이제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때 가서 또 자세히 한 번 더 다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 두 가지 의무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